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 지켜주셔서 유년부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사 단계로 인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만 유년부 친구들과 늘 함께하여 주시고 친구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세요. 유년부를 위해 헌신해 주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의 가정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늘 함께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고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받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봅시다. 자, 기준은 전도사님이에요. 여러분들이 전도사님을 이겨야 합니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에, 가위 빼고 다 내려놓으세요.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에, 보자기 빼고 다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똑같은 주먹을 가진 낸 사람도 내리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예, 주먹 빼고 다 내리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 번이나 전도사님이 기준이 되어서 가위바위보를 했어요. 여러분, 세 번 다 전도사님이 이긴 친구 있어요? 예, 속마음으로 아, 이겼다 하고 뭐 외쳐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한 게임은 전도사님이 기준이 되어서 전도사님을 이겨야지만 여러분들이 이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처럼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기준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기준을 가지고 승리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백성이 어떠한 삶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만 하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 살게 된 지 어느덧 사십 년이 되었어요. 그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결코 줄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에 많은 자녀들이 태어났고 아기들이 잘 자라서 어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은 백이십만 명이 넘는 큰 민족이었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하나님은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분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여러분의 부모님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이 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반드시 지켜야 할 율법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율법을 알려주시던 때에 여러분은 어리거나 아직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다시 여러분에게 율법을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새로운 세대에게 율법을 알려주었어요. 율법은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명령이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나타내라 하는 명령이었지요. 이렇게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향해 와, 하나님을 닮아 지혜롭고 슬기로운 백성이다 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영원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을 삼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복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율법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하나님의 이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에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의 기준이 말씀이 되어야 함을 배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이 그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